2025 여름 겐조 빅사이즈 롱원피스 리뷰입니다. 힙스터 스타일을 위한 핏과 착용샷을 보여드립니다. 5위입니다. 2025 신상 프렌치 스타일 롱원피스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주름 디자인과 허리끈으로 슬림핏을 연출하고 세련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77% 할인된 8,900원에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시원한 패피샵 빅사이즈 오버핏 자켓 57% 놀라운 할인. 겐소 스타일을 이 가격에 33,060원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핏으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동시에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3위입니다. 통통마녀 아메 레이어드 세트 지금 40% 할인가로 만나요. 넉넉한 4XL 오버사이즈로 편안하고 스타일리시하게 겐소 검색으로 더욱 쉽게 찾아보세요. 28,700원의 득템 기회. 2위입니다. 가비진 핀턱 와이드 팬츠 놀라운 60% 할인. 숏, 롱 기장 선택, 스판 좋고 편안함은 기본. 키작녀부터 빅사이즈까지 모두 만족하는 완벽한 핏. 지금 바로 15,900원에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COSYEVNO 여름 롱 원피스는 브이넥과 뒤트임으로 시원하고 세련된 스타일을 연출해줍니다. 넉넉한 오버핏과 빅사이즈로 편안함까지 놓치지 않았어요. 지금 바로 20,200원.